저는 개인적으로 수고하셨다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 참으로 수고가 많기 때문이죠. 저는 수고하셨다 말을 들으면 약간 위로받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아니죠. <laughs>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의 삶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매일의 매일의 일상이 참으로 어렵고 힘들죠. 너무나도 수고로운 삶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문제 하나를 해결해서 한숨을 돌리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오기 마련이죠. 삶을 살아보면 하나도 쉬운 것이 없다라고 느껴지죠. 여러분, 절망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입니까? 슬픔과 괴로움, 모든 것을 포함해서 바라볼 것이 없게 되어 희망조차 끊어진 상태를 두고 우리는 절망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죠. 사람들마다 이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다르겠죠. 작은 일에 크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또 큰 일이지만 누가 봐도 저것은 큰 일인데 무덤덤하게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절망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대부분 아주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단어를 우리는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예기치 못한 사고를 경험해서 삶의 많은 부분들이 바뀌게 될 때, 또 큰 사고로 몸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또는 주변의 환경이 갑자기 안 좋아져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 힘든 것을 경험할 때 우리는 절망이라는 단어를 쓰게 된다라는 거죠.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절망이라는 단어와 가장 어울리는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여러분, 욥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느 날 갑자기 욥은 고난을 경험하게 되죠. 그의 모든 재산을 약탈당하고 또 그리고 가축이나 종들이 다 죽어버리는 상황을 마주합니다. 게다가 또 사랑하는 자녀들도 사고를 당해서 죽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고통스러운 것인데 그의 온몸에 종기가 난 것도 모자라 아내와 친구들조차 욥에 대한 그 고난을 욥 너의 잘못이다라고 몰아가 버리게 되는 거죠. 욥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렸고 육신은 다 망가졌으며 그의 마음은 견딜 수 없는 수치와 절망으로 인해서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의 한 사람도 바로 이 절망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예기치 못한 한 큰 아픔을 통해서 그는 오늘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졌다라는 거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해결할 수 없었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는 절망 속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46절부터 우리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아멘. 갈릴리 가나는요, 앞에 2장에서 예수님께서 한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나타난 곳이 바로 가나였다라는 거죠. 그곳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셨습니다. 자신은 메시아다, 구원자가 이제 너희 가운데 왔다. 한 기적을 통해서 자신이 메시아임을, 구원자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거죠. 잔치집임에도 불구하고 풍성함이 없었던 그곳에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를 바꾸시고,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기 오셨다라고 이야기한 곳이 바로 가나였다라는 거죠. 그곳에 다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나에 오셨을 때 한 사람이 가버나움에서부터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성경은 그를 왕의 신하라고 말하죠. 왕의 신하, 어떤 왕의 신하였는가? 많은 학자들이 그를 갈릴리와 베레아를 다스렸던 헤롯 안티파스였다라고 추측합니다. 이 왕은 성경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왕이죠. 왜 그렇죠? 바로 세례 요한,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했던 그 세례 요한을 죽인 왕이 바로 헤롯 안티파스였습니다. 이 왕의 궁정에서 업무를 보던 신하 한 사람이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예수님을 만나러 지금 온 상황입니다. 보통 가버나움에서 가나의 거리는 한 23km 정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적은 거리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 그리고 재물도 많이 있었던 사람, 이 사람이 무엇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 나와왔습니까? 46절 후반절에 기록하듯이 내 자신의 아들이 병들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죠. 아마도 이 병은 고열을 동반한 어떠한 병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일 것이었죠. 이것을 주장할 수 있는 이유가 52절에 보시면 열기가 떨어졌다라는 표현과, 그리고 49절에 신하가 자신이 직접 자신의 아이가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이죠. 즉 왕의 신하는 자신의 아들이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을 만나러 아주 먼 거리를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아주 강한 존재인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고난이 찾아올 때 쉽게 좌절합니다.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생각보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좌절을 경험하죠. 또 아주 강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죽음 앞에서는 우리 인간은 무기력해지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왕의 신하는요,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된 상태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물론 그가 가지고 있던 지위와 그리고 또 재물을 통해서 많은 좋은 의사와 좋은 약들을 찾아다녔겠죠. 하지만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하며 최선을 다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들은 계속해서 죽음과 가까워졌을 것이고 그는 절망 가운데 빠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흔히들 사람들이 돈이면 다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 들어보셨죠? 그죠? 돈이면 다 된다. 돈이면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다라고 말하죠. 그런데요, 돈을 가지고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돈이 절대로 해결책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49절에 그가 예수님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 하는 고백을 보면요, 그의 심정과 아들의 상태, 그 종합적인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거의 절규에 가까운 탄식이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어려움 때문에 절망하기도 하지만 특별히 자녀를 가진 부모라면 자신의 자녀가 병들었거나 또 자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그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없을 겁니다. 차라리 내가 병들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모든 부모의 마음이죠. 아이 몸에 생채기 하나 나도 부모는 오히려 내게 그 생채기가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왕의 신하는요, 오늘 자신의 아이가 그 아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지만 자신의 한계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절망 속에서 가나에서 기적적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찾아오게 된 것이죠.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저희 첫째 아들이 11살입니다. 11살. 초등학교 4학년인데요. 태어나서 이제 태어날 때도 조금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태어나서 이틀 뒤에 이제 퇴원을 하려고 이렇게 가니까 갑자기 의사가 저희 둘을 이제 부모 둘을 다 앉혀놓더니 소견서를 하나 써줄 테니까 큰 병원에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들어보니까 아기 목 뒤에 혹이 잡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큰 병원에 예약을 하면서 이것저것 초음파 검사도 하고 또 피 검사도 하고 이런 것들을 진행했습니다. 초음파를 보니까 진짜 혹이 눈에 보이지 않게 여러 가지 여러 개의 혹이 잡히게 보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밀 검사를 하고 의사가 이제 의사와 만나서 의사 선생님과 만나서 대화를 하는 도중에 여러 가지 가능성을 다 이야기도 합니다. 임파선일 수도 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제일 최악의 상황들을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태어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요. <laughs> 예, 진짜 너무나 당혹스럽기도 하고요. 너무나 이렇게 뭐 머리가 하얘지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몇 주 뒤에 이제 검사 결과를 기다리면서 그 몇 주간은 진짜 이렇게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몇 주 뒤에 결과가 나왔는데요. 의사 선생님을 만났는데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았어요. <laughs> 뭐지? 그래서 약간 의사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자기가 40년 의사 생활 가운데 처음 봤다라고, 처음 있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짝 희귀병인가 이런 걱정도 했지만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머리에 있는 모낭이 목 뒤에 나가지고 그것이 이제 크게 크게 자라서 이렇게 생기게 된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너무 심각한 건 아니고 자라면서 계속 커질 수도 있지만 나중에 자라서 아이가 그 혹이 커지면 그냥 제거하면 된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다. 그렇게 좀 큰 해프닝으로, 작은 해프닝으로 끝이 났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많이 커지지 않았고 수술까지 해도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때 당시 제가 느끼는 감정은 걱정과 근심, 그리고 거의 절망과 같은 수준이었다라는 거죠. 큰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지금 여러 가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 비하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때 당시는 힘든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저의 이야기만이 아니죠. 누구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고 또 절망스러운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아주 익숙한 상황이죠. 왕의 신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과 방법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와 맞닥뜨리게 된 것이죠. 그때 그는 갈릴리 가나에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던 사람이 다시 가나에 찾아왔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그때 그는 이때 한 줄기 빛을 보았던 것 같아요. 절망 속에서 희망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찾게 된 것이죠. 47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47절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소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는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지금 자신이 처한 그 문제를 예수님께 아뢰었습니다. 주님, 저의 아들을 고쳐주옵소서. 아마 그가 붙잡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 바로 가나에서 기적을 베푼 예수님이었을 겁니다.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기적적인 사람. 비록 사람들의 입에서 허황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그는 그것을 붙잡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이런 간절함을 가지고 아들을 고쳐달라는 요청에 예수님은 그의 간청을 들어주기보다는 거절하십니다. 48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그의 요청에 돌아오는 대답은 책망이었다라는 거죠. 그를 꾸짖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거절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책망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대답은 상당히 이상하게 들리고 심지어 무례하게 보입니다. 늘 사람들의 요청에 따뜻하게 반응하시고 인자하신 예수님과는 조금 거리가 먼 모습이다라는 거죠. 품어주시고 고쳐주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을 책망하고 더 고통을 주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안 그래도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을 왜 더 절망 가운데 놓이게 하셨겠습니까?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한 열쇠는 바로 너희라는 단어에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된다라는 거죠. 48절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의 이 대답은 신하 한 사람에게만 초점을 두신 것이 아니에요. 아마도 신하와 함께 지금 예수님의 기적에 관심이 있었던 주변에 있던 모든 갈릴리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이죠. 아마 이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따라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예수님을 향한 그 관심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에만 관심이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이유는 단순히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나는 물로 포도주를 만들 수 있다, 나는 말씀으로 죽어가는 사람을 고칠 수 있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이유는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 회복의 시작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그저 놀라운 일을 구경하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모습을 예수님께 투영하려는 것이 바로 문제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적을 경험하고 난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단순히 예수님을 자신의 왕으로만 삼고자 했습니다. 로마의 그 압제에서 구원해 줄 메시아, 즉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때로는 자신의 입맛에 맞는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여줄 그런 존재로만 예수님을 생각하며 나아갔다라는 거죠. 그러나 정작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사람들의 환호에 반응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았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람들의 기대가 산산이 무너졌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환호하는 무리에서 예수님을 못 박는 무리로 전략하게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죠. 오늘 이 거절은요, 기적을 쫓는 믿음을 책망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갖가지 그 기적들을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이것만을 추구하는 믿음을 결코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으신다라는 거죠. 전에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은 자신의 능력을 보이셔서 그들이 원하는 왕이 되고자 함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것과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 위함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기적만을 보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쫓아 따라왔던 겁니다. 정작 왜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보이시는가? 그리고 그냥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을 따라 자신의 목적만 채우려고 따라오는 그들을 지금 책망하고 계신 것이죠. 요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찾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의 기적을 나타내시는 예수님만을 기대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것을 이루는 그 도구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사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고 값없이 은혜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더 채우려 하고, 그리고 여전히 예수님, 어떻게든 예수님을 이용해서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지 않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필요할 때, 내가 원할 때 찾는 존재로 예수님을 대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지금 그 책망 속에 담긴 무리들과 같은 것이죠. 단순히 기적만을 요구하며 예수님을 찾는 무리들과 다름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생각하며 늘 그분의 다스림 안에 거하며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사람이라면 오늘 이 책망은 우리와 상관없게 되는 것이죠. 소망하옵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기적만을 쫓는 사람이 아닌지, 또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닌지, 아니면 온전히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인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부족한 믿음 속에서 그의 간청을 들어주십니다. 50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을 듣고 왕의 신하는 말씀을 믿고 가게 되는 거죠. 그가 원했던 것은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고쳐주소서, 그거였지만 예수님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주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그의 간청을 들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삶에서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죠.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내 계획과 내 생각대로 되기를 우리는 기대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여러분, 내 뜻과 내 계획으로 지금껏 살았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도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된 것이 우리의 삶의 은혜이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주님은 늘 우리의 삶에서 자신의 뜻을 나타내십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고쳐주소서, 이게 아니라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자신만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는 분이시죠. 이제 신하는 자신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그 말씀을 따라 자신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51절 보시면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아멘. 그는 자신의 집으로 내려가는 길에서 종들과 마주하죠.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아들이 살아났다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나은 시간을 살펴보니 바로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 자신의 아들이 살아났다라는 것을 그는 경험하게 된 것이죠. 주께서 그의 간청을 들으시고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신 그때에 아들이 나은 것을 보고는 그는 자신과 그의 온 집안이 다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서 절망, 도무지 소망이 없는 그 삶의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해결책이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분은 우리가 믿어야 될 온전한 대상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어떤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분으로 믿어야 되죠. 그리고 주님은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우리를 일으켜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우리가 이 사실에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상황도 주님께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죠. 단순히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그 능력, 우리의 목적만을 위해서 수단으로 예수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의 수많은 절망과 같은 상황보다, 환경보다 죽음이라는 그 절망 앞에서 유일한 소망 되시는 구원자로 믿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 자신, 신성을 가지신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으신, 그러나 죄가 없으신 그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 되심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50절에 왕의 신하가 믿은 것은요, 바로 자신의 아들의 병을 고치실 것이라는 기적을 믿은 것이고요. 하지만 53절에 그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것을 보고 그와 온 집안이 믿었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정체성을 믿었다라는 겁니다. 기적에서 이제 구원자, 죄에서 구원할 유일한 분으로 믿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절망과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까? 여러분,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분은 자신의 뜻 가운데서 우리에게 있는 상황과 환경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거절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죽음의 절망 속에서 유일한 소망이 되십니다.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죽음이라는 그 절망 앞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 기적은요, 바로 죽음이라는 절망 앞에서 자신이 유일한 소망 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단순히 우리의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주님을 찾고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죽음 앞에서 소망 되시는 그분을 믿고 그분을 소망으로 삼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한 여러분 믿음은 믿는 대상을 정확히 알아야 되지만 더 나아가서 참된 믿음은 행함을 통해서 증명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왕의 신하는요, 자신의 아들이 나았다라는 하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서 그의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믿음에는 반드시 행동이 따라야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살아가기 마련이죠. 그리고 믿음의 행동으로 인해서 자신도 살고 그 온 집안도 살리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절망 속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삶의 문제 앞에서 고통받지만 여전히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소망되셨듯이 그들에게도 주님이 소망이십니다. 오늘도 여전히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귀한 교회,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기적을 나타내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로 믿으며 날마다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믿음이 자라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전히 죽음의 절망 앞에서 소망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달하는 귀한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